오늘은 기체 교환의 이 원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 그 이제 폐와 그 조직세포 그 근처에서 이 가스의 교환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그 간단한 모식도를 좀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그 보시면 이제 이쪽이 이제 조직세포, 이 네모난 걸 조직세포라고 생각을 하고, 이 조직세포 안에서 이제 또 대사가 이루어질 거고, 그 다음에 이 점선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제 혈관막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그러니까 모세혈관막인 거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 빨간 원, 이렇게 지금 이게 적혈구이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 부분은 적혈구가 있고 이 나머지 혈관 내에서 적혈구를 제외한 이 부분들은 이제 혈장이 될 겁니다. 그리고 조직세포와 이 혈관막을 기준으로 해서 이 사이들, 이런 사이들은 이제 interstitial fluid라고 그래서 이제 간질, 이제 구획으로 이렇게, 이거는 뭐 많이 설명을 드려서 어느 정도 다들 이제 이해를 하실 텐데, 이렇게 이해를 하고 설명을 하면 이제 이 가스의 교환과 관련돼서 결국에는 가스의 교환은 이제 O2와 O2의 공급과 이제 CO2의 제거가 이제 가장 큰 이제 가스 교환을 할 겁니다. 이 <clears throat> 가스의 교환은 가장 기본적으로 그 에너지의 소비가 없습니다. 가스의 교환은 에너지의 소비가 없고 이 분압차에 의한 이제 확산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 분압차에 의한 확산이 이루어지려고 하면 어떤 기준이 되는 이런 membrane들이 있어야 됩니다. 이 혈관막이라던가 아니면 이런 세포막, 이 세포막들을 기준으로 인해서 그 막을 기준으로 이쪽과 이쪽에 이제 분압차에 의해서 서로 교환을 하게 되고, 이 간질구획과 조직세포 사이에서도 이 세포막을 기준으로 이제 분압차에 의해서 어떤 교환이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고, 그래서 어떤 막이 있지 않다고 만약에 어떤 이런 통로였을 때 이런 막이 있지 않다고 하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분압차가 이게 만약에 없다 그러면 분압차가 형성될 수가 없습니다. 일단 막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막들을 기준으로 인해서 그 막을 기준으로 이 분압이 높은 곳에서 이제 낮은 곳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이거를 이제 확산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가스의 교환에 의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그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이제 이해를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그 폐에서는 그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폐에서는 이 산소가 많고 CO2가 적습니다. 그래서 이 폐에서는 그 다음에 이 혈관에는 폐를 그 조직을 지나온 이 혈액에는 CO2가 훨씬 많죠. 그래서 이 폐에서는 O2를 공급하고 CO2를 이제 제거를 하는 폐를 통해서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제 이게 조직까지 이제 왔다고 조직 근처까지 적혈구가 이렇게 왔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리면, 이게 제일 먼저 일어나는 일은 이 혈장 그리고 참 이제 헤모글로빈 이제 산소는 이 O2는 이게 두 가지입니다. 크게 헤모글로빈에 결합된 O2와 이 혈장에 녹아 있는 이제 O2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이 혈장에 녹아 있는 O2는 이 헤모글로빈에 녹아 있는 O2보다 상당히 적습니다. 대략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이제 5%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이유는 설명을 드렸지만 이 혈장의 주 성분은 물입니다. 물. 이 물은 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공기는 극성이 없기 때문에, CO2도 마찬가지고 극성이 없기 때문에 이 혈장에 잘 녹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혈장으로 운반되는 이 산소는 그렇게 이제 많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혈장, 물에 녹아 있기 때문에 이게 이 혈장에 녹아 있는 거를 미리미리 머큐리로 그 공기의 어떤 압력으로 표시를 하는 거고, 이 헤모글로빈에 이제 O2가 결합이 되어 있는 거는 이거는 이제 헤모글로빈과 이 공기가 결합을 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압력의 성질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럼 뭘로 표시하냐면 이제 퍼센테이지로 표시를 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SaO2라던가 SbO2 이거를 밀리미터 머큐리로 표시하지 않죠. 이거를 뭐로 표시하냐면 퍼센트로 표시를 합니다. 이 헤모글로빈에 몇 퍼센트가 결합이 되어 있는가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되고, 하지만 혈장에 보면 그 ABG를 해보면 뭐 80mm mercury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거는 이 어떤 혈장에 녹아서 이게 그 어느 구획 안에서 이 공기의 분자수가 적으냐 많으냐에 따라서 이 공기는 계속해서 이동을 하면서 어떤 압력을 형성을 하게 됩니다. 분압을 형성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걸 밀리미터 이제 머큐리 뭐 PSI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하는데, 이제 실제 이제 의료에서는 이제 밀리미터 머큐리로 사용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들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대부분 ABGA를 뭐 확인을 하고 뭐 이러면서 대부분 이제 혈장에 녹아 있는 O2가 이 전부 그 산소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대부분의 그 산소의 결합은 이 헤모글로빈 내에, 이 적혈구 내에 헤모글로빈에 이제 결합이 되어서 대부분은 산소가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뭐 혈장에 있는 게 뭐 좀 부족해도 되지 않느냐, 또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이 혈장에서 한 5% 정도가 이제 그 운반이 되게 되는데, 여기 이제 조직 근처에 와서 이제 O2가 이제 혈장에 O2가 이렇게 있고 헤모글로빈에 결합된 이제 이렇게 O2가 있겠죠. 그래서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되어 있는데, 헤모글로빈은 이게 펩타이드가 이렇게 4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헤모글로빈 한 분자에 펩타이드가 4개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산소가 4개가 결합을 하게 되면 헤모글로빈에 이 산소가 4개가 결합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를 하게 되고, 이제 그러면 3개만 있다 그러면 4개가 보통 이제 결합이 돼서 오는데, 그래서 여기에서 정상적인 범위는 이제 95% 이상이 나와야지 정상인 겁니다. 왜냐하면 왜 95% 이상이냐면 나머지 5%는 이제 혈장에 녹아서 오기 때문에 이제 95% 이상이 이제 정상으로 표시가 되게 되는 거고, 그거를 이제 기본적으로 이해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조직세포 근처, 조직세포에서는 이제 산소를 이용을 해서 조직세포에서는 대사를 진행을 하고, 그 대사 산물이 이제 혐기성 대사를 제외하고 이제 호기성 대사를 했을 때 이제 O2와 이제 물일 겁니다. 대사 산물이, CO2와 물일 텐데, 그럼 조직세포에 이제 CO2가 많이, 이제 이 조직세포에 CO2가 많이 있을 겁니다. 지금 이 CO2가 많고 많이 있겠죠. 지금 그 대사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lung에서 이제 산소를 교환을 하고 헤모글로빈 산소가 많이 결합되어 있는 이제 혈장과 이제 이 적혈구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방향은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조직세포의 CO2가 이제 대량으로 생산이 됐을 거고, 그러면 이쪽에 보시면 이 O2가 이 부분에는 O2 함량이 훨씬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O2가 적겠죠. 그러니까 O2가 제일 먼저 이제 그 혈장에 있는 이 O2가 가장 먼저 이 간질구획으로 이제 배출이 되고, 간질구획으로 빠져나와서 간질구획에서 이 세포막을 들어가서 이 조직세포에 이 O2를 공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헤모글로빈이 이제 산소를 전달하는 가장 중요한 그 인자인데, 이 헤모글로빈은 이게 말씀을 드렸지만 O2와 친화력이 좋아서 O2와 가장 잘 결합을 합니다. 물론 일산화탄소가 더 결합을 친화력이 더 몇 배 강하기 때문에 뭐 어떤 가스 중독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이 결합력도 좋지만 그 주변에 이게 훨씬 많기 때문에 O2를 이 충돌로 인해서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이제 그 hypoxia의 문제가 생기는 건데, 이 헤모글로빈은 그렇다고 해서 O2만 운반하는 건 아닙니다. 이게 헤모글로빈의 주변에 뭐 수소 이온이 있냐, 뭐 산소가 많냐, CO2가 많냐, 이거에 따라서 이걸 계속 충돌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어떤 그 분자 가스가 많으냐에 따라서 이 헤모글로빈에 어떤 게 결합하냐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데, 충돌에 의한 이제 그 충돌에 의해서 그 원래 있던 이 원래 있던 결합되어 있던 어떤 가스를 충돌에 의해서 이걸 떨어뜨려 버리고 자기가 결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CO2가 많으냐 O2가 적다 그러면 CO2가 당연히 가스의 충돌이 더 많기 때문에 이 헤모글로빈에 CO2가 결합이 될 것이고, 만약에 그 어떤 상태에 따라서 이게 뭐 CO2고 O2가 많다 그러면 이 충돌에 의해서 이제 O2 분자가 헤모글로빈에 결합되는 이런 방식입니다. 물론 친화력은 이제 이 CO2보다는 O2가 훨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헤모글로빈은 산소와 친하다. 그래서 뭐 헤모글로빈은 뭐 이산화탄소와 결합하기 싫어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그 가스의 충돌에 의해서 그 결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럼 이제 제일 먼저 여긴 CO2가 조직에서 이제 대사를 통해서 CO2의 생성이 많아지고, 이 CO2가 이제 그 많아지게 O2가 적어지게 되고, 여기 이 조직 간질액에 있는 O2도 이렇게 들어가 버렸겠죠. 이제 이 조직 세포에서 대사를 해야 되니까. 그 상태에서 이제 여기에 이제 lung에서 그 가스 교환을 하고 혈장에 산소가 풍부하고 이 헤모글로빈, 이 적혈구 내 헤모글로빈도 산소가 풍부하다고 했을 때 제일 먼저 가장 먼저 접촉이 일어나는 것은 이제 어떤 순서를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혈장에 있는 O2가 가장 먼저 그 분압차에 의한 확산에 의해서 O2가 간질구역으로 들어오게 되고, 간질구역에서 조직세포로 이 이제 급속도로 이제 산소가 이제 다시 공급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이쪽에서 설명을 드리면 O2가 이렇게 이제 혈장에 있는 O2가 이제 거쳐서 거쳐서 확산에 의해서 이제 조직세포로 산소를 공급을 하게 되면, 말씀을 드렸지만 산소가 공급이 되면서 이제 CO2 이제 분압차에 의해서 이 CO2는 다시 그 산소가 들어오게 되고 CO2가 이쪽은 이제 CO2가 적죠. 여긴 높고, 그러니까 또 확산에 의해서 이쪽 이렇게 혈장으로 확 다 빠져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O2는 이제 공급이 됐고 CO2는 어떻게 나오냐면 이제 다시 세포막을 빠져나오고 세포막에서 다시 혈관벽을 그 분압차에 의한 이제 확산에 의해서 결국은 이제 여기까지 이 혈장까지 나오게 되고, 여기에서 일부, 아주 일부입니다. 일부의 CO2가 어떻게 결합이 되냐면, 이 혈장은 주성분이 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물과 결합을 합니다. 일부가. 그러면 이제 이게 H2CO3에 이런 식으로 이제 결합을 하게 되고, 이게 공식이 이렇게 됩니다. 일부가 이제 이온화돼서 어떻게 분리가 되냐면 그 수소와 이제 이 bicarbonate로 해서 이제 5% 정도 이 bicarbonate 수소와 결합한 이 bicarbonate에 의해서 이 5% 정도가 혈장에서 이제 그 폐까지 이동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극히 일부만 일어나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공기는 이 물과 잘 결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얘는 극성이 없고 얘는 극성이기 때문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극성이 있는 것들이 모여야지 잘 녹게 되는데, 지금은 공기는 극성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 물과 잘 결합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부만 이제 여기서 조직세포에서 빠져나온 모든 이산화탄소가 그 중에 일부 약 5% 정도만 이런 식의 변화를 거쳐서 이쪽을 가장 좋은 방법은 뭐 CO2가 그냥 빠져나와서 이게 폐까지 가서 그냥 그 폐를 통해서 빠져나가면 제일 좋을 텐데, 이 CO2는 공기입니다. O2도 마찬가지지만 이 CO2는 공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빠져나와서 그냥 혈장에 그냥 공기가 모든 게 나와, 조직세포에서 발생된 CO2가 다 빠져나와서 그냥 빠져나갈 수 있다면 제일 빠르고 효과적이겠지만 그럴 수가 없는 게 여기는 그 이제 air embolism입니다. Air embolism. 이 CO2랑 공기가 이렇게 발생을 했다는 거는 근데 그렇게는 이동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공기 이제 그 air embolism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건 가능하지 않고, 일부는 이제 CO2와 물이 결합을 하고 이제 이렇게 변환을 해서 5% 정도만 이제 혈장을 통해서 이 bicarbonate의 형태로 HCO3의 형태로 이제 폐까지 이동을 하게 되고, 그럼 이제 5%니까 나머지 95%는 어떻게 되느냐, 이게 다 대부분 다 이제 어디로 들어가냐면 이제 적혈구 내로 다 유입, 적혈구 막을 통해서 적혈구 내로 다 유입이 되게 됩니다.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분압차에 의한 확산에 의해서 95%의 모든 CO2가 적혈구 내로 이제 유입이 되게 되고, 이게 유입이 되게 되면 이제 조직세포 그 폐에서 이제 산소 교환을 해서 이렇게 산소들이 이 적혈구 내에는 지금 현재는 이 산소가 상당히 이제 거의 100%, 95% 이제 saturation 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모든 발생된 CO2가 이 여기로 95% 이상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헤모글로빈과의 충돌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제 여기는 이 O2보다는 이제 CO2가 훨씬 더 많아지는 상태가 되는 거죠. CO2가 다 밀려 들어오니까. 그러면 이제 어떤 증상이 일어나냐면, 이렇게 결합되어 있던 O2가 이제 이렇게 부딪히면서 이 산소를 떼어냅니다. 여기서 아까 H 헤모글로빈에 이제 O2가 4개가 결합이 되어 있었는데 이 CO2가 결합을 하면서 이제 헤모글로빈에 이제 CO2가 이제 결합이 되는 겁니다. 그럼 떨어져 나간 헤모글로빈 O2는 이제 해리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산소와 여기에 있는 산소와 여기에 있는 산소와 여기에 있는 산소가 분압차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게 해리가 일어나면서 다시 이게 이 O2로 여기서 또 공급을 해주는 거. 처음에는 이 혈장에 있는 O2가 조직세포에 가장 먼저 그 산소를 공급을 해서 CO2를 밀어내고, 그 다음에 다시 적혈구 내로 들어온 CO2는 이 헤모글로빈과 충돌을 하면서 이 결합되어 있는 모든 헤모글로빈의 O2를 다시 이제 조직세포로 이렇게 공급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는 5%지만 산소도 여기 95%가 있다고 그랬죠. 이 95% 산소가 다 가는 건 아니지만 여기서 충돌을 일으켜서 조직에 이제 산소를 그 나머지 그 공급을 해주게 되는 과정이고, 그 나머지 헤모글로빈과 CO2가 이렇게 결합해서 CO2가 운반되는 게 이게 25% 정도입니다. 여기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헤모글로빈은 이산화탄소와 결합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헤모글로빈을 통해서 25%만 이제 운반이 되게 되고, 그럼 나머지 그러면은 이 70%는 어떻게 되느냐? 이 적혈구 내에서 여기도 이제 적혈구 내에도 이제 물이 있기 때문에 이 CO2와 이제 물이 결합을 합니다. 근데 이 속도가 적혈구 내에서는 이 혈장에서의 이런 이 속도와는 다르게 엄청나게 빨리 진행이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그 효소라는 것 때문에 그러는데, 여기 이제 탄산 무수화 효소라고 합니다. 적혈구 내에 가지고 있는데, 이 효소가 이 효소로 인해서 이 속도가 급속도로 일어나게 됩니다. 똑같은 반응인데 이 속도가 여기선 잘 이루어지지 않는데, 여기선 잘 이루어지지 않는데 적혈구 내에서는 이 탄산, 이 무수화, 이 효소로 인해서 이 속도가 급속도로 빨리 진행이 되게 되고, 똑같이 이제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CO2와 물이 결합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또 이온화를 시켜서 이런 식으로 수소와 다시 이제 bicarbonate로 이제 이렇게 다시 분리를 한 다음에 이 bicarbonate를 밖으로 이렇게 다시 적혈구 내에서 방출을 시켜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이 나머지 70%, 아까 여기서 결합된 그 CO2가 70%가 이 혈장에 다시 나오게 되는데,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이제 5%와 여기 70 합치면 75%가 결과적으로는 이 혈장을 통해서 이제 폐까지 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여기서 75%가 운반이 되지만 이 적혈구 내에서 한번 처리를 거쳐서 이 탄산 무수화 효소가 이 그 효소로 인해서 급속하게 이루어지고, 이 bicarbonate는 이쪽 혈장으로 방출을 시켜서 이쪽 그 일부가 이루어진 5%와 그 다음에 70, 여기서 그 적혈구 내에서 처리를 거쳐서 나온 이 HCO3의 상태로 70%와 5%가 합쳐서 75%가 이제 폐까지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 거고, 근데 여기서 문제가 이제 있습니다. 여기하고 이제 70, 이렇게 해서 진행이 돼서 75%까지 발생된 CO2의 75%를 이제 bicarbonate의 형태로 이제 혈장을 통해서 운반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여기서는 이제 수소 이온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적혈구 내에. 이 적혈구 내에 수소 이온이 이제 이렇게 분리가 되면서 증가를 하게 됐죠. 근데 수소 이온이 증가한다는 거는 이 산성의 상태를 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pH가 7.4 정도가 돼야지 이제 이런 효소들이 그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게 되는데, 당연히 이제 그러면 이제 acidosis가 발생을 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런 효소들이 발생을 하지를 못할 겁니다. 근데 말씀을 드렸지만 헤모글로빈은 O2만 이동을 시키는 게 아닙니다. 결합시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적혈구 내에 적혈구 내에 이제 수소 이온이 엄청 증가를 하게 되죠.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하게 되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수소 이온이 많기 때문에 이 마찬가지로 이 주변에 헤모글로빈의 주변에 이 수소 이온이 충돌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헤모글로빈과 충돌을 하면서 이 수소 이온이 이제 적혈구와 결합을 하면서 이 수소 이온이 증가를 하게 되면 이제 산성을 띠게 되고, 그러면 이제 그 acidosis 상태를 띠게 되는데, 이 acidosis 상태를 띠게 되면 이런 효소들이 작동을 잘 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헤모글로빈과 결합을 해버리면서 적혈구 내의 pH가 변화가 없는 겁니다. 이 수소 이온이 이게 결합을 했기 때문에 그 원래 성질을 띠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적혈구 내 이제 헤모글로빈의 증가로 pH가 감소되고 이제 효소의 기능을 저하시키는 이제 문제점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헤모글로빈의 양을 줄이거나 성질을 이제 바꾸어줘야 되는데, 이게 가장 그게 적혈구 내에 이 수소 이온이 많아지면서 이 포화 헤모글로빈 충돌 횟수가 많아지게 되고, 이제 다시 또 여기에 붙어있던 O2가 다시 이렇게 빠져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O2가 할이되고 그 자리에 이제 헤모글로빈이 채우게 되고, 그 결과로 이제 헤모글로빈의 이온이 이제 성질 자체가 바뀌게 되면서 결과적으로 적혈구의 pH에는 이제 변화가 없는 이런 상태가 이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렇게 되면 여기서 70%, 여기 나머지 여기에서 이제 25% 이런 식으로 해서 저 이제 100%에 만약에 CO2가 발생을 했다고 하면 여기서 75%, 여기서 25%, 적혈구 내에서 25%, 그 다음에 이 나와서 75%, 그래서 이제 100%가 그 이제 폐까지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이런 과정을 아주 순식간에 이제 일어나게 되는데, 이거에 대한 순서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제 탄산 무수화 효소의 적혈구가 가지고 있는 탄산 무수화 효소에 의해서 이 혈장에서 일어나는 이 반응을 적혈구 내에서는 아주 급속도로 일으키게 되고, 그래서 다시 이제 이 HCO3를 이 밖으로 빼내서 혈장으로 빼내서 이제 이동을 하게 되고, 이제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그 이제 가스 교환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점은 이 체외순환 과정이나 뭐 ECMO 과정 이제 얘기를 하는데, 체외순환 과정과 ECMO 과정에서 이제 헤모글로빈의 그 퍼센테이지가 좀 다를 겁니다. 뭐 hematocrit라고 얘기했을 때 보통 체외순환 과정은 뭐 이제 20%에서 뭐 브로드하게 잡으면 25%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낮고, ECMO의 경우에는 그 정상을 유지를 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온도 차이가 가장 많고 온도 차이에 의한 여러 가지가 많을 텐데, ECMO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런 가스 교환, CO2의 이 공급이라 이 제거라던가 O2의 공급 관련돼서 이 헤모글로빈의 역할이 여기서 설명드렸지만 상당히 중요한 거를 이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낮게 되면 헤모글로빈 자체가 정상 체온에서의 ECMO는 보통 유지를 하기 때문에 이 헤모글로빈이 낮게 되면 이제 이런 것들이 모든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ECMO라던가 그 이제 체외순환 과정에서 그 이제 온도의 조절, 그다음에 cardiac output의 이제 조절 관련돼서 이제 이런 그 헤모글로빈의 적정성을 유지를 하지 않으면 이런 가스 교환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환자의 회복에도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그 가스의 교환에 관련된 기본적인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꼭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항상 순서대로 한꺼번에 되는 게 아니고 이게 어떤 순서가 있습니다. 물론 그게 급속도로 일어나서 빨리 일어나니까 잘 모르는데 우리는 잘 느끼지 못하지만 이제 이런 식의 반응을 거쳐서 결국에는 이 여기에 있던 산소도 가스 확산에 의한 분압 차이에 의해서 다시 조직세포로 이루어지게 되고, CO2도 마찬가지, 발생된 CO2도 다시 확산에 의해서 일부 혈장, 일부 적혈구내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헤모글로빈 자체에 결합돼서 되는 게 25%고 나머지는 혈장과 똑같은 반응을 거치지만 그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게 되고 이 효소에 의해서, 그래서 효소에 의해서 빨라지게 되고 이 효소에 의해서 다시 bicarbonate를 적혈구 밖으로 밀어내서 혈장에서 75%가 운반이 되기 때문에 이게 가장 중요한 이런 단계, 이 procedure를 잘 이해를 하고 이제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좀 설명을 드렸는데 잘 이해를 하실지는 잘 모르겠는데, 결국에는 이제 이게 결국에는 이제 폐포 근처에 오면 이제 반대의 이제 이 과정이 이루어지겠죠. 뭐 다시 이제 CO2가 bicarbonate의 상태로 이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거를 다시 이 안으로 유입을 시키게 되고, 이거와 이 이제 O2가 다시 폐에서 막 들어오겠죠. 왜냐하면 O2가 폐가 많고 CO2가 적으니까 이제 이 확산에 의해서 이제 들어오면서 헤모글로빈에 있던 그 O2를 그 CO2를 이 수소를 충돌시키고 떼내고 이 CO2를 충돌시켜서 떼내서 이제 헤모글로빈과 O2가 결합하는 그런 확률이 더 높을 거고, 이 분리된 수소 이온의 경우에는 이 안에 적혈구에 또 이제 산성을 만들기 때문에 이 유입된 다시 아까 그 조직에서 빼냈던 HCO3를 다시 들여와서 얘랑 결합을 시키고 이 반대 과정을 이제 다시 가게 됩니다. 모든 이제 효소에 의해서 H2CO3가 되고 다시 또 이온화를 시켜서 이렇게 되고, 그럼 CO2가 이제 확산에 의해서 또 빠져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인해서 반대 과정을 이렇게 다시 거치게 되는 겁니다. 이 속도도 이제 급속도로 이루어지게 되고, 그러면 이제 이런 과정을 거쳐서 결국에는 다시 이게 이제 이 상태, 여기로 와서 똑같이 이제 또 다시 이제 반대 방향으로 가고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과정들을 역으로 이제 그 폐포 주변에서는 이제 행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그렇게 뭐 지금 설명을 다 드리진 않는데 그 똑같이 반대 방향을 과정을 거치게 된다는 것만 이해하시면 그게 어렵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 이제 ECMO 과정이라던가 그 CPB 과정에서 왜 헤모글로빈이 그 중요한지 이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셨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정확하게 좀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면 왜 이런 과정이 거치는지, 어떻게 가스 교환이 일어나는지. 가스 교환이라는 건 당연히 어떤 막들이 존재를 해야 됩니다. 세포막, 아니면 뭐 혈관막, 뭐 적혈구막, 이런 membrane들이 그 있지 않으면 확산, 분압차 자체가 형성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계속 설명을 드리지만 그 어떤 이런 통이 있다고 했을 때 양쪽에 이런 막들이 있어서 여기와 가스가 뭐 6개가 있고 여기가 3개가 있다고 하면 양측이 똑같을 때까지 산소가 이렇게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데, 뭐 이 CO2든, 근데 이런 막 자체가 없다 그러면 그냥 이 하나의 그냥 분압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것도 한번 또 다시 설명을 드릴 텐데, 이 부분은 되게 아주 기본적인 이론이기 때문에 이런 막들을 기준으로 이 어떤 그 분압 확산에 의한 이제 분압차에 의한 이제 확산으로 이루어진다는 걸 꼭 이제 이해를 하시고, 이 조직과 폐에서의 이제 이런 폐에서의 이제 산소 교환은 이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꼭 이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